일 분 만에 알아보는 나의 당뇨 체질 자가진단. 같은 당뇨인데 왜 어떤 사람은 약이 듣고 어떤 사람은 안 들까요? 체질이 다르기 때문입니다. 첫 번째, 췌장형. 살 빼도 혈당 안 잡힘. 공복당도 높고 식후당도 높음. 인슐린 분비량 자체가 적음. 이런 분들은 황기차 그리고 규칙적인 식사, 저탄수화물 식단 안 돼 췌장 더 약해짐. 두 번째, 간형. 손톱에 세로 줄 있음. 술 한잔에 얼굴 빨개짐. 눈 자주 충혈되고 피곤함. 이런 분들은 금주 그리고 충분한 수면 필수. 간 해독 도와주는 식단. 세 번째, 소화기형. 공복당은 괜찮은데 식후당 폭등. 먹으면 더부룩하고 졸림. 가스차고 소화 느림. 이런 분들은 저녁 후 삼 시간 금식 필수. 소화 잘 되는 음식 위주. 네 번째, 심장형. 스트레스 받으면 혈당 급등. 불안하고 심장 두근거림. 잠 못 자면 혈당 폭발. 이런 분들은 스트레스 관리 그리고 명상, 커피 끊기. 당신은 어떤 타입이었나요? 네 가지 체크하고 당뇨 예방해봐요. 헬스시그널 알리도였습니다.